야, 너 그러다 죽어 임마. 아, 너도 자르고 싶다 이제.
근데 그 여자 언제 와요? 짭수민?
이제 정리해야지. 수민이 아닌 거 다 아는데.
요즘에 걸그룹 뽑으신다면서요.
아, 나 노래하고 싶다. 너무 섭섭해요, 대표님.
아, 이제 진실을 토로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사실 수민이는 보다시피 그냥 지향입니다. 감쪽 같았던 희대의 대국민 사기극은 여기서 마치려 합니다.
어? 연예인이다.
내가 연예인이지. 오, 세윤아!
어, 형.
어, 야.
어쩌세요?
어, 형 아침에 그냥 커피 한잔 하고 이제 일하려고. 앉아.
어. 오늘 촬영 중인 거 아니에요?
아이, 뭐, 야, 그냥 앉으면 돼.
카메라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?
음악적으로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동지를 만나는 건 정말 반가운 일입니다. 세윤이는 음악 예능과의 전쟁에 기꺼이 동참해줄 수 있는 든든한 아군이라고 할 수 있죠. 너목보 이번에 들어가니?
네, 유월, 유월인가?
아, 그래?
시즌 쓰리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.
엠씨 하는 걸로 너?
응.
왜 하필이면 또 거기 또 엠씨, 아유.
왜요?
하지 마.
응? 되게 잘 됐는데?
내가 요새 이제 음악인들을 예능으로 승화시키는 모습이 음악인으로서 음.
음, 그럴 수 있겠다.
근데 거기 엠씨는 내가 더 잘 어울리지 않니? 아니면 너하고 나하고.
특이 빼고? <laughs>
예전에 음악의 신 시즌 원 찍을 때는 정말 힘들었었잖아.
음.
그러니까 힘든 그대로의 어떤 페이소스의 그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요즘은 진짜 잘 나가니까 <laughs> 사람들이 이상민이 어려웠을 때 음악의 신 찍는 거랑은 좀 느낌이 좀 다르다 이런 느낌.
음.
아...
솔직히 음악의 신은 시즌 원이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상민 형이 그때는 되게 같았잖아요. 커피를 마셔도 같았고 술을 마셔도 같고 여자를 만나도 같고.
그나저나 뮤지는 왜 안 바꾼 거야? 재훈이 형이 항상 데리고 다니더라고. 뮤지 좀 데리고 가 다시. 네가 다시 작업실에 쳐넣어.
그러기에는 이미 너무 재훈이 형 꼬봉이잖아요.
어쨌든 뮤지는 재훈이 형한테 보내. 나랑 뮤비 하자.
유브이 형, 저희는 오래전에 끝났어요. 돈 될 때나 가끔 뭉치는 사이. 젠장, 그러니까 씨디나 사요. 같은 티셔츠나 좀 사고.
어쨌든 오늘 우리 얘기 나눈 건 절대 뮤지한테 얘기하지 말고.
응. 걱정하지 마세요.
혹시나라도 정말 나오면 안 된다 얘기. 큰일 난다.
안녕하세요.
어.
앉아 지향아. 아.
수민이.
아니 사실 오늘 만나기로 하다가 세윤아 너 본 거야. 응.
음.
내가 지향이한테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. 일단은 그만 나와야 될 것 같다, 지향아.
뭐요?
여기 음악의 신에.
응?
진짜요?
지향이가 수민이가 아닌 걸 이제 다 알았고 사람들이 더 이상 이렇게 끌고 가는 건 아닌 것 같아. 엘티에이도 새로 연습생을 뽑아야 돼.
아, 왜 이런 게 어딨어요. 아니 오빠 솔직히 음악의 신 아침 촬영 때 두 시간 지각하고 그럴 때도 나 삼십 분 일찍 와가지고 기다리고.
그만한다고. 울어. 에이씨. 아이. 아, 울지 마, 지향아. 재현아 뭐해?
너무 안 됐어요.
아, 저 그냥 가볼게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번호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? 막 연락하고 그러진 않을까.
새벽에 해도 돼요.
음.
진짜 따네?
네.
아, 죄송합니다.
야.
지영이 번호 이거 맞아요?
야, 잠깐만. 와, 나 황당한, 맛있어. 뺨. 와, 나 이게 여자한테 뺨 맞은 거 처음인데? 나 데뷔하고 처음, 어렸을 때도 그런 기억이 없네?
예전 그분한테도 안 맞아봤어요?
마지막 했다.
아, 힘들다, 진짜, 세윤아.
안 그래도 제 분량이 자꾸 편집되길래 위기감을 느끼고 있었거든요. 근데 저 아까 좀 잘하지 않았어요? 이건 편집 안 될 것 같죠?